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는 제하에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음, 생활하면서 어떤 때는 나를 모함하는 사람들이 아주 집요하게 나를 넘어뜨리려고, 나를 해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엮여서 그렇게 빠져 들어갈 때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그런 위기를 극복해야 될까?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정답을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산발랏과 도비야 그리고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제는 거의 다 성벽이 다 마무리되어 가고 있다 하는 그런 소식을 듣고 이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모여서 이거 이대로 둘 수 없다. 이 성벽을 다 건축하고 나면 그러면 이제 유다 백성들이 완전히 이제는 독립해서 모든 사람들과 대치하며 살아갈 것이 뻔하니까, 그전에는 이 성벽이 무너진 채로 있는 것은 더 이상 유다 백성들이 결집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아무나 드나들면서 거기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는데, 이제는 성벽을 건축한다고 하는 것은 그저 성벽만 건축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유다 백성들이 이제 하나가 되어서 이 산발랏과 도비야 그리고 아라비아 그리고 뭐 블레셋까지도 동서남북으로 이제는 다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갖추게 되는 것을 싫어하는 그런 원수들이 이제 성벽이 자기네들이 그렇게 억압을 하고 그렇게 어 위협을 하는데도 껐떡하지 아니하고 성벽 사역을 이제 계속 중단 없이 진행해가지고 이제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하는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이대로 둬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산발랏과 도비야 그리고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모여가지고 이제 작당을 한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대처하려고 하느냐 하면, 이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향하여, 유다 백성들 전체를 향하여 어떤 분위기를 조성하고 위협했다면, 이번에는 이 느헤미야만 제거하면 이 모든 것들이 중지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판단을 하고 이 느헤미야 제거하는 그런 작업에 착수한 겁니다. 그래서 편지를 띄웁니다. 우리가 함께 의논하자. 이 오노 평지에, 그러니까 한 촌락, 그러니까 그 누구에게도 영향받지 않을 수 있는 그러한 촌락에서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정상회담을 하자. 지도자들이 다 모여서 정상회담을 하자 하는 그런 식으로 계속 편지를 띄우는 겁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는 그 사람들의 계략을 다 헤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중대한 일을 하고 있는데 이것을 중지시켜 놓고 어떻게 너희들을 만날 수 있겠느냐. 갈 수 없다. 나는 내려갈 수 없다. 네 번이나 계속해서 그렇게 편지를 하는데도 똑같이 대답을 하니까 이번에는 봉하지 않은 그런 어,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이건 상징적인 거예요. 왜 봉하지 않은 편지를 보냈느냐 하면 이 편지 내용 그대로 그냥 이제는 다 퍼뜨리겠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가 섬기고 있는 저 페르시아 왕에게도 이 내용을 그대로 다 전하겠다. 그런데 그 내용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성벽을 쌓는 것은 느헤미야가 유다의 왕이 되어서 그래서 이제 반역을 꾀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소문을 내겠다는 거예요. 주변의 모든 나라에 소문을 내고 또 그 소문이 페르시아 왕에게까지 들어갈 것을 이제 은근히 압박하면서 이렇게 봉하지 않은 편지를 느헤미야에게 전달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편지를 받아들은 느헤미야가 그제 이제 너희들이 이런 거짓말까지 하면서 그러면서 우리로 하여금 두려움에 쌓이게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다 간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일은 없었던 일이고, 그리고 너희들이 우리를 획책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얘기하면서 백성들을 이렇게 안돈시키면서도, 안돈시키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걱정도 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이 거짓말, 이 거짓 소문에 사람들이 자꾸 흔들리거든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이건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아무리 애를 써도 이건 막을 수 없는 그런 거짓 소문인데, 그러면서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셔서 지금까지 내가 하나님 붙잡고 여기까지 사역을 해왔는데 이 사역이 흔들리지 않고 완벽하게 마무리될 수 있도록 저들의 그 모든 거짓과 저들의 악랄한 계획을 하나님은 음, 해결해 주옵소서 하는 그런 어, 뜻으로 하나님 앞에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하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여기서 아, 느헤미야가 이게 사실은 심각한 그런 그, 어, 뭐라 그러죠? 이 스캔들이나 아니면 심각한 그런 그, 어, 함정에 빠질 수도 있는 그런 꾀를 지금, 어, 가지고 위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했을 때 이 느헤미야가 이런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사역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었던 이 느헤미야의 대처술이 참 우리에게도 필요하다. 세상은 얼마든지 우리를 거짓으로 또 거짓 소문을 내면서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서 또 우쭐거리는 마음 일게 만들어서 그래 이젠 우리도 너를 인정할 테니까 너 유다 백성의 대표자로 우리와 함께 정상회담을 하자. 뭐 이런 식으로 우쭐거리게 만드는 그런 방법, 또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네가 왕이 되려고 하는 거지. 어? 선지자들을 세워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서 네가 지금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거 우리가 다 간파하고 있다. 이걸 또 거꾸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선지자들을 세워서 백성들의 마음을 어, 힘있게 하는 것은 느헤미야가 그 백성들을 제대로 하나로 묶어서 했던 것이 사실인데 이것을 이렇게 거꾸로 지금 선지자들을 동원해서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가지고 네가 왕이 되려고 하는 이런 모든 증거들을 우리가 다 어, 잡았다. 여기 봐라. 아라비아 사람 가스무, 이것은 게셈을 얘기하는 거예요. 게셈도 지금 이런 확증을 가지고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데 너는 뭐라고 지금 얘기할 것이냐 라고 하면서 이미 증거도 거짓 증거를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막 흔들어 대는 거예요. 이럴 때 느헤미야의 이 처세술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첫째, 내가 지금 이 큰 일을 하다가 왜 너희들을 만나러 가야 되겠느냐. 근데 이 굉장한 일을, 이 중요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난 너희를 만날 시간이 없다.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예요? 정 원한다면 너희들이 나에게로 와라. 이런 음, 표현과도 같은 거예요. 내가 굳이 너희들을 만나서 뭐 해야 될 일도 없을 뿐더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계획을 가지고 있는 느헤미야를 제거하고자 그렇게 한적한 곳으로 불러내는 것, 이것에 대해서 내가 왜 내려가지 않는지에 대해서 만약에 그냥 무작정 싫다 뭐 이런 식으로만 얘기했으면 그 사람들의 마음을 더 자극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무작정 싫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그 거짓에 대해서 거봐라, 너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오지 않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어떤 빌미를 줄 수 있는데, 느헤미야는 내가 지금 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그러니 내가 이 일을 제껴두고 너희들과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라고 하는 것으로 네 번이나, 이 사람들이 네 번이나 그렇게 편지를 써왔지만 똑같이 그렇게 대답했던 것은 이게 참 느헤미야의 지혜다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더 이상 엮여 들어가지 않고 그 사람들의 어떤 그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지혜를 발휘해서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제는 헛소문을 내가지고 네가 왕이 되려고 하지, 이 봐라, 게셈 사람, 아라비아 사람도 이런 증거를 응, 잡아가지고 우리에게 알려줬다. 네가 선지자들을 세워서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서 어, 네가 이렇게 지금 어, 그 어떤 사람들과도 어, 어, 다 대처하겠다고 하는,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이런 증거들이 분명히 있지 않느냐 하는 식으로 그렇게 막 몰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느헤미야는 어떻게 대처했느냐 하면, 그런 일은 없는 일이다.
거기에 대해서 아니다, 뭐 나는 그런 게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다, 뭐 이렇게 설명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지금 얘기하는 것은 없는 일이다. 있었던 일이 아니다. 없는 일이다. 너희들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그들과 딱 단절을 해버립니다. 이게 필요해요. 거짓을 가지고 우리를 엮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무언가 자꾸 설명을 하면서 그렇지 않아, 그거는 이렇고 저렇고 이런 식으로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재판정이라면 뭐 설명하고 그렇지 않다고 하는 걸 우리가 얘기해야 되겠지만 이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막 거짓 소문을 내고 그러는데 거기에 대해서 뭐 얘기해봐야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해서 어떤 문제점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괜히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없었던 일이야. 그런 일 우리는 없어. 그냥 그렇게 딱 잘라놓고 그 사람들과 더 이상 그걸 뭐 증명하려고 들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렇게 하려고 하면 오히려 더 깊은 수렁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느헤미야의 처세술 가운데 가장 탁월한 처세술은 바로 이거예요. 이런 모든 상황들을 생각해 볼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지혜롭게 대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거짓 소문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눈덩이처럼 불려가면서 퍼질 것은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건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로 대처해 나가고 있는 이 느헤미야의 마음은 흔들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냥 생각만 가지고 그래 내가 지금 잘 대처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만 가지고 내가 해왔던 일에 대해서만 생각한다면 불안한 마음이 가시지 않아요. 불안한 마음이 오히려 널뛰면서 더 나를 힘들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마음을 딱 잡아놓고 움직이지 않고 끝까지 선한 일을 감당해 갈 수 있는 이 모든 일은 하나님 소관이다. 하나님이 하셔야 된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하는 이 표현이 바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제라고 하는 이런 표현을 왜 했겠어요? 지금까지 이루어진 이 모든 일, 내가 최선을 다해서 다 막아내고 내가 피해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거짓 소문들은 퍼져갈 텐데, 하나님 내 손을 힘있게 하셔서 이 사역 끝까지 마칠 수 있게 하시고 저 원수들의 악한 궤계에 그리고 저 거짓 부렁에 내가 마음 흔들리거나 내가 어려움 겪지 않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여기는 짤막하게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이 한마디로 끝났지만 느헤미야는 이러한 생각들이, 이러한 어떤 조건들이 자기에게 펼쳐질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기도가 우리의 이 얽혀져 있고 꼬여져 있는 이 모든 문제들을 풀어낼 수도 있고, 기도가 우리의 마음을 흔들리지 않도록 단단하게 붙잡아 줄 수 있고, 기도가 우리 앞에 펼쳐지는 이 미래에 관한 일들도 우리가 영적으로 다 깨달아 알아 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주저하지 아니하고 기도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대처해가는 이런 모습이 느헤미야의 참 지혜로운 처세술이고 아주 확실한 그러한 믿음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원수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아주 집요하게 집요하게 이렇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발악을 합니다. 전체가 안 되면 지도자 한 사람만이라도 넘어뜨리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옥죄어 오기 시작하는데, 그럴 때에는 더 심각하게 무너질 수 있어요. 깨질 수 있어요. 그럴 때 이 지도자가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적절하게 처세할 수 있는 지혜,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보여준 이대로 정말 우리도 이 세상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은 이런 거짓 소문이나 아니면 나를 우쭐거리게 만들거나 아니면 음, 위협을 당할 때 느헤미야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음, 맡기는 기도를 하면서 아닌 건 아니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그리고 내게는 가장 소중한 일이 이거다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그들과 어울릴 생각도 하지 말고 그들에게 답변할 생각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이 모든 사실을 분명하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맡기신 이 사역 끝까지 잘 감당해낼 줄 아는 지혜로운 지도자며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